무겁고 수납이 힘든 매트리스를 가방에 보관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데 두 겹으로 깔면 하루 종일 편안하게 받쳐주는 매트리스로 쓰고 내가 원하는 대로 패밀리 토퍼, 침구 세트, 침낭까지 다양하게 활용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꽉꽉 채우던 이불장도 완전 널널해지고 두 장 겹쳐서 거실에서도 침대에 누운 것처럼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. 집에 손님이 왔을 때 지퍼 열고 펼치면 넉넉하게 쓸 수 있는데 오래 앉아 있어도 배김이 없어서 좋았고 저는 주로 조금만 열어서 침구 세트로 사용하는데 몸에 맞게 감싸줘서 진짜 깊게 잘 수 있고 침구랑 나눠서 접으면 침낭으로 아늑하게 사용하다가 하나씩 접어서 가방에 넣으면 정리 끝이니까 매트리스를 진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